최근에 스타벅스 주식이 이십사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국장이나 소형주를 떠올리시면서 주식시장에서는 뭐 이런 일 흔하지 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스타벅스 규모의 회사가 주식이 이십 퍼센트 이상 하루 만에 급등한 거는 주목할 만한 일입니다. 이 영상을 찍는 팔월 십사일 현재 기준 스타벅스의 시가총액은 천팔십칠억 달러입니다. 백사십조 원이 넘죠. 그럼 도대체 스타벅스 주식이 왜 이렇게 널뛰게 했을까요? 바로 씨이오가 교체됐기 때문입니다. 스타벅스는 렉스먼 네러시먼 씨이오를 실적 부진으로 해임하고 치폴레의 브라이언 니콜을 선임했습니다. 혹시 치폴레라는 요 브랜드 아시나요? 아직 한국에는 진출하지 않은 브랜드인데요. 미국에는 엄청 유명한 멕시칸 패스트푸드 체인입니다. 미국에서는 이제 길 가다가도 흔하게 보일 정도로 엄청 유명한 브랜드예요. 시가총액 기준으로 칠백억 달러로 스타벅스랑 얼추 비슷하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우리가 흔히 아는 멕시칸 브랜드는 타코벨이 있죠. 치폴레는 타코벨보다 훨씬 싸고 양이 많다는 평을 듣습니다. 그리고 서브웨이에서 샌드위치 안에 재료를 직접 고를 수 있듯이 또띠아나 타코에 들어가는 재료를 직접 고를 수 있어요. 그럼 도대체 스타벅스가 어떤 씨이오를 치폴레에서 빼앗기에 이렇게 주주들의 기대가 높아진 걸까요? 한번 간단한 숫자로 알아봅시다. 니콜은 이천십팔 년부터 치폴레의 씨이오를 역임했는데요. 그 기간 동안 치폴레의 이익이 일곱 배 늘고 주가는 팔백 퍼센트 상승합니다. 말도 안 되는 거죠. 한마디로 돈 엄청 잘 버는 그런 씨이오입니다. 그러면 스타벅스가 니콜을 치폴레에서 빼오자 치폴레의 주식은 어떻게 됐을까요? 니콜이 빠져나갔다는 소식이 들리자 치폴레 주식은 십 퍼센트 이상 빠집니다. 자, 최근 들어 스타벅스는 부진하다는 소리를 듣고 있는데, 그래서 경영진도 이번에 씨이오를 교체하기로 결정을 내린 거겠죠. 그럼 왜 스타벅스가 부진할까요? 일단 수치부터 한번 봅시다. 스타벅스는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에 팔십오억 육천만 달러 매출을 냈어요. 이게 많아 보이지만 전년 동기보다 이 퍼센트 줄어든 수치예요. 이렇게 스타벅스의 분기 매출이 감소한 거는 코로나 이후에 처음입니다. 스타벅스가 월스트리트의 예측을 하회하는 어닝 쇼크를 기록해버린 거죠. 그럼 도대체 왜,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레이첼 루케리 스타벅스 씨에프오는 실적 하락에 대해서 추운 날씨로 매장 방문이 감소하고 중동 분쟁으로 분기 실적이 타격을 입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럼 도대체 스타벅스가 중동 분쟁이랑 무슨 상관이 있냐? 최근에 이제 스타벅스가 이스라엘을 지지하고 이스라엘 정부와 이스라엘 군대에 자금을 댔다는 주장이 퍼졌어요. 스타벅스는 이를 오해라고 주장했지만 이날만 주가가 십이 퍼센트 급락합니다. 더 나아가 중국의 매출이 급감하고 있어요. 스타벅스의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삼월 중국 매출은 칠억 육백만 달러인데요. 이게 전년 동기 대비 팔 퍼센트나 감소한 값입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요? 바로 루이싱 커피라는 스타벅스의 대항마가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루이싱 커피는 런칭 육 년 만에 일만 삼천이백칠십삼 개의 매장을 보유해서 중국 내에서 일 위 카페 브랜드가 됐습니다. 중국 내 스타벅스가 몇 개인지 아시나요? 육천구백 개밖에 안 됩니다. 거의 두 배 수준으로 루이싱이 앞서고 있죠. 그러면 루이싱 커피의 매출도 한번 볼까요? 그래프에서 알다시피 매출은 연마다 거의 배로 성장하고 있는데요. 스타벅스 중국과 루이싱의 매출을 비교해보면 이십삼 년도를 기점으로 해서 루이싱이 스타벅스를 이미 뛰어넘었습니다. 그러면 뭐 때문에 중국 소비자들이 스타벅스 대신에 루이싱을 찾는지 한번 조사해봤는데 이유는 세 가지라고 하네요. 첫 번째, 빠른 배송. 두 번째, 모바일 결제 용이함. 세 번째, 현지화입니다. 이게 뭐냐? 특히 치즈맛 라떼 같은 신제품을 만들었어요. 저는 못 먹을 맛일 것 같은데 이게 중국 문화에 엄청 잘 맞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최근에 더더욱 루이싱 커피의 매출을 늘려준 요인이 있어요. 바로 중국의 경기 악화입니다. 경기가 악화되면 더 싼 제품을 선호할 수밖에 없죠. 중국 현지에서 스타벅스 가격은 약 오천오백 원인 것에 비해 루이싱 커피는 잔당 천팔백 원에 불과합니다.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거죠? 우리나라에도 저가 브랜드들이 확산되고 있으니까요. 자, 엎친 데 덮친 격, 북미 시장에서조차 위태위태합니다. 스타벅스의 매출은 줄어들었는데요. 이십사 년 이 분기 스타벅스의 미국 내, 미국 내에서 일 년 이상 운영한 매장 기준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이 퍼센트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거 일 분기 때도 삼 퍼센트 감소했거든요. 그러니까 매출이 지속적인 감소세에 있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이 주된 이유가 뭘까요? 바로 중국에서의 스타벅스 매출 둔화 이유와 같습니다. 바로 저가 브랜드의 인기세죠. 미국에서는 더치브로스가 그 주인공입니다. 스타벅스 북미 매출의 대부분은 드라이브스루 매출인데 최근에 더치브로스의 드라이브스루 전략이 아주 잘 먹히고 있어요. 더치브로스는 우리나라의 빽다방이랑 비슷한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를 거예요. 이 트래픽 표를 한번 보면 최근에 더치브로스는 스타벅스의 여섯 배에서 일곱 배나 되는 트래픽 증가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의 엠지들은 스타벅스 갈 바에 더치브로스 간다 라는 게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어요. 자, 이제 제 투자 의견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경기가 둔화될수록 저가 브랜드가 사랑을 받을 확률이 당연히 높겠죠. 우리나라에서도 빽다방, 뭐 메가커피, 그리고 컴포즈 커피가 큰 인기를 끌고 있죠. 커피는 필수재지만 고가 커피가 필수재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제가 특정 종목에 투자해라, 투자하지 말아라 라고 얘기하는 건 어렵겠지만 공룡 기업의 틈새를 파고드는 이런 기업들에 대한 공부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더 나아가서 제가 이제 스타트업을 직접 경험해본 그런 투자자로서 보는 관점을 설명드릴 텐데요. 스타벅스 브랜드의 핵심은 고객들이 스타벅스를 거실의 연장선으로 인식하는 데 있다고 생각합니다. 스타벅스를 이용하는 것이 내 거실을 이용하는 것처럼 편안하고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런데 여러 정치 구설수에 오르고 고객 친화적이지 않은 행태는 이런 편안함을 훼손시킵니다. 이때를 비집고 루이싱 커피나 더치브로스 같은 여타 브랜드들이 파고들고 있는 거죠. 네, 스타벅스가 앞으로 새로운 씨이오와 함께 어떻게 쇄신해 나갈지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